형이 왜 이렇게 멀리 있냐?
죽여버리기.
응, 안 되죠. 이걸 왜 바로 오지? 이해가 안 되는 부분. 아, 이제 이거 비행기 타고 보급 먹으러 가야겠다. 역시 비행기 국룰은 보급 먹으려고 가는 거지. 보급 먹으러 가자. 누가 쏜다, 쏜다! 아, 한 대도 못 맞춥니다. 에임이 아주 안 좋군요. 혹시 보급 비행기가 나오면 알려주세요. 아, 나왔네요, 이미. 아, 한 입만. 거기 말고 좀 북캠에서 멀리 떨어진 데에서 떨궈주세요. 자, 시동을 끄도록 하겠습니다. 시동을 끄고 착륙을 하겠습니다. 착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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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!
엄.
아주 좋아요. 피구고.
겁나 맛있는 것.
그것도 못합니다. 제발 날아라, 비행기! 날았다! 와, 이걸 나네. 아, 대박이고요. 저기에 사람이 있네요. 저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들. 또 와. 아, 이게 안 맞네. 친구야, 뭐하니? 뭐하는 거지? 나랑 놀기가 싫었던 건가? 그러면 너무 슬프고. 기름 그새 다 떨어져 가네? 이러면은 어디 가야 되지? 보급이네? 보급 먹어야지. 매대 기름이 없다! 천천히 활공해보겠다. 홀리 몰리. 제발. 또 P90임? 이러면 오히려 개이득인데? 그럼 못 주지. 인정? 이거 치킨 각임? 이거 P90 마음껏 써도 됨. 발소리 들었다.
죽여버리기.
깜짝이야.
죽여버리기.
나가지고 암살.
맛있다.
재미없어요. 빨리 나오세요. 여기 있네요. 왜 죽으면 안 돼? 오케이. 나오세요. 이건 맨 오른쪽에 있겠지.
수류탄 몇 개나 있는 거지?
죽여버리.
뭐해? 아, 그렇게 하면 안 돼. 어? 너무 몸이 나왔잖아.